경찰청에서는 지난해 4월부터 각 경찰서 단위로 가정폭력 피해 여성 일시보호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 여성들의 임시 숙소로 숙박시설을 주로 활용하고 있어 제대로 된 보호가 어려운 실정이라고 합니다. 유흥가와 가까운 모텔이다 보니 심리적 불안과 함께 보안 문제로 인한 2차 피해가 우려되는 등 문제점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에 구는 성동경찰서와 손잡고 안심주택 협약을 맺게 됐습니다. 구는 서울시 협력사업인 빈집 살리기 프로젝트와 연계해 안심주택을 설치하고 시설 운영을 지원합니다. 성동경찰서는 입소자 출입관리, 피해자 보호와 심리치료, 건강관리, 법률 지원 등을 담당하게 됩니다. 안심주택은 빈집을 새집처럼 고쳐 임대주택으로 공급하는 두꺼비 하우징 형태로 5월 말 개소를 목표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개의 침실과 주방, 가전제품, 가구 등을 비치하고 심리치료, 법률 지원을 위한 상담실도 마련됩니다. 최근 경찰청 가정폭력 발생 통계 자료에 따르면 2011년 6,848건이던 가정폭력 사건이 2014년 17,557건으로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구 관계자는 가정폭력 피해자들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 그들이 몸과 마음을 추스를 수 있는 세심한 배려가 시급하다며 안심주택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지자체 차원을 넘어 사회적 차원의 관심과 지원이 절실하다고 설명했습니다.